안녕하세요. 몬헌정보원 태덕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괴이 연성하면서 좀 나름 괜찮다 싶은 방어구들을 소개해볼까 하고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스렉하고 현재 제가 조충곤 세팅을 거의 이제 완료가 이제 거의 다 된 상태인데, 그 두 가지 무기 관련해서 어떤 괴이 연성이 붙으면, 방어구에 붙으면 괜찮을지도 한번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까요? 자, 먼저 스렉의 경우 붙으면 좋은 스킬과 다음은 조충곤이 붙으면 좋은 스킬들을 우선적으로 이야기를 해볼 텐데요. 저의 개인적인 생각이 좀 많이 담겨 있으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먼저 근접무기류 분들의 공통적으로 원하는 공격, 간파, 슈해, 약특 요 네 가지는 빼고 말씀을 드리니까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스렉의 경우에는 이제 칼날 연마, 칼날 비늘 연마, 고속 변형, 강화 지속, 장인, 연격, 밧줄벌레, 회신격 속성, 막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カムラの里で腕を磨いてなければ、この強 化方法 にはたどり着いてなかっ たと思うんだ よね。
칼날 연마나 칼날 비늘 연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세일러 코일에 칼날 연마 삼이 붙어 있으니까 칼날 비늘 연마가 이 세일러 코일에 붙으면은 좀 좋겠죠.
本当 感謝してるよ。
그리고 와이어 스텝을 운영했을 때 좀 좋은 점이라서 그 와이어 스텝이 아니라 비상용검을 쓰신다면은 칼날 비늘 연마는 그렇게 중요도에서 많이 떨어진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뭐 고속 변형이나 강화 지속은 말씀 안 드려도 아실 것 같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는 그냥 제외를 하고요. 그 다음에 장인, 사실 이 스킬은 붙으면 좋은 스킬이에요. 그냥 덤으로. 그래서 장인 이 이상만 붙어 있다면 예리도 관련 스킬을 챙기지 않고 그냥 장인하고 숫돌 삼을 띄워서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연격이랑 회심격 속성, 이것도 역시나 붙어 있으면 나쁘지 않은 스킬입니다. 연격은 스렉에 있어서도 조금 나쁘지 않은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회심격 속성은 일 이상만 붙어 있으면 좋습니다. 밧줄벌레 같은 경우에도 역시나 스렉에 있어서는 좀 중요 스킬이라서 여러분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다음은 조충곤의 경우 달인의 재주, 연격, 회신격 속성, 장인, 한 요 정도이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 중에서도 이제 예리도 관련 스킬이 달인의 재주를 저는 추천드리는 편이에요. 다른 무기와는 다르게 달인의 재주가 가장 궁합이 좋은 무기 중에 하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거 관련해서는 영상이 조만간 올라갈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랍니다. 회신격 속성이나 장인의 경우에는 그냥 덤으로 붙으면 좋은 스킬이기 때문에 뭐 무조건 띄우실 필요는 없고요. 연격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스렉보다는 조금 더 선호도가 좀 올라갔다고 해야 되나? 좀 더 어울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조충곤에.
그래서 연격이 띄어졌다면 연격을 쓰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위에 조충곤이랑 스렉을 예로 이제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괴이 연성으로 스킬이 나쁘거나 안 떴지만 슬롯이 좋게 떴다면 당연히 그것을 멈추는 게 좋다고 생각을 해요. 대표적인 얘기가 카이저 머리랑 카이저 갑바죠. 이게 전부 다 일 슬롯인데 이게 하나라도 이 슬롯이 떴다면 스킬이 안 좋더라도 멈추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자, 그럼 여기까지 이야기를 해보고 그동안 제가 괴이 연성을 한 것을 보여드릴 텐데요. 사실 저는 실패작도 좀 많아서 그렇게 보여드릴 게 많이 있지는 않지만 한번 여러분들께 소개해 볼까 합니다. 먼저 피씨판이랑 Switch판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Switch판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카이저 갑바 슬롯이, 네, 이것도 아까 바로 앞서 말한 것처럼 슬롯이 이제 이 슬롯이 떠서 멈춘 상태고요. 그 다음에 필리아 그리브 같은 경우에는 사, 삼, 일 슬롯이고 명검이 대신에 없어진 상황입니다. 골드루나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세가 이로 올라왔고요. 이거는 이제 상태 이상 무기할 때 좀 쓸만하죠. 월광토시 같은 경우는 와이어 스텝 할 때 그 발동이 되기 때문에 쓰는 건데 장인 일에 회성이 삼에서 이로 떨어졌습니다. ingot이 하나는 장인 일, 그리고 또 다른 ingot 하나는 달제 일이 떴고요. 데스기어 같은 경우에는 칼날비는 연마 일이 떠서 멈춘 상태입니다. 오로미 머리 같은 경우에는 장인이 일이 떠서 멈춘 상태고요. 그다음에 무법상투 같은 경우에는 강화지속 일이 떴습니다. 그다음 잭스코일이 이일일에 고속변형 일이 뜬 상태고요. 레기오스 갑바 같은 경우에도 연격이 일이 떠서 멈춘 상태입니다. 세일러 코일이 아까 말씀드린 거와 같이 칼라비는 연마 일이 떴고요. 그리고 카이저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이일일이 떠서 멈춘 상태고, 멜제 아미 밧줄벌레 이가, 그리고 멜제 머리가 숫돌 사용 고속화랑 슈퍼심 일이 떠서 아주 좋게 떴죠. 다음에 멜제 코일도 역시나 밧줄벌레 일이 떴고요. 네, 멜제 아미 칼날비는 연마 일이 뜨고 슬롯이 사 일로 변경이 됐습니다. 피리아 그리브는 간파 일, 그 다음에 명현장갑 회신격 속성이 플러스 일이 떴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명현장갑은 슬롯이 사삼일이 떠서 멈춘 상태입니다. 마가이 갑옷이 또 연격 일이 떠서 이것도 그냥 멈춘 상태고, 그 다음에 골드루나 아미 고속변형 일이 떠서 아주 좋게 떴죠. 실버솔 메일이 사사일로 뜬 상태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피씨판을 보여드릴 텐데, 피씨판은 ingot의 약점 특효 일이 하나 뜬 게 있고요.
네, 카이저 머리는 슬롯이 이일일이 돼가지고 스킬은 피레명인이지만 그냥 일단 쓰는 걸로 결정을 했습니다. 카이저 머리 같은 경우에도 슬롯이 삼일일로 바뀌어가지고 역시나 슬롯만 추가된 상태라서 그냥 쓰고 있고요. 멜제 머리 같은 경우에는 밧줄벌레꾼 삼이어가지고 이거는 사실은 다른 무기 할 때 좀 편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요렇게가 지금 현재 제가 쓰고 있는 괴이 연성의 스킬들 내역들이었고요. 그리고 무기를 저는 이제 여러 개 하다 보니까 방어구들이 좀 여러 개가 있어요. 이게 좀 곤, 정말 힘듭니다. <laughs> 이게 정말 힘들고, 그리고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자면 뭐 실버소울처럼 사삼일 슬롯이잖아요 원래. 근데 이게 사사일이면 당연히 바꿔야 되겠죠, 스킬이 나쁘더라도. 근데 예를 들어서 방어구 슬롯이 이일인데 삼일이 된다면 그거는 솔직히 붙은 스킬을 보고 결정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일에서 이 슬롯으로 바뀌는 거하고 삼 슬롯에서 사 슬롯으로 바뀐 경우에는 거의 대부분 일단은 킵을 해둡니다. 킵을 해두고 스킬을 짜본 다음에 이제 다른 거를 바꾸거나 아니면은 뭐 다시 한번 돌려본다던가 뭐 이렇게 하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괴이연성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에스피나 아종이 구월 말에 등장한다고 예고를 이미 내놨죠. 또 그리고 아직 미공개 몬스터들도 있는 상태인데 어떤 몬스터가 나올지에 대한 예측 영상도 한번 여러분들 올려볼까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럼 다들 즐거운 수렵하시기 바랍니다.